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 코란도 투리스모 이 점 이 사륜 구인승 티엑스 플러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시 이천십육 년 삼월입니다. 팔만 육천오백구십오 킬로미터 회색 오토 경유 차량이고요. 이 차의 장점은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일 인 신조에 보험이력 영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내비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그 다음에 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사륜입니다. SUV 차량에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뒷좌석도 이렇게 모니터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키로수 팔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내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으면서요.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운전석 뒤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모니터 구인승 차량이고요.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코란도 투리스모 사륜 구인승 티엑스 플러스 말씀드리면서요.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 팔만 육천오백 킬로미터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란도 투리스모 이 점 이 사륜 구인승 플러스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란도 투리스모 영구구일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